안녕하십니까. 고고스페인의 디에고입니다. 오늘 방송 따블 뛰는 날이에요. 아까 미아스에 가가지고 미아스에 지역 축제 열린 거하고 동네 잠깐 한 30분 정도 방송을 했었고요. 미아스에서 론다로 올라와가지고 점심을 먹고 론다 누에보다리를 보러 왔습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변동사항이 하나 생겨가지고 정보도 드릴 겸 영상 준비했으니까 지금부터 혹시 론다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 inform 놓치지 말고 방송 끝날 때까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방송 켰으니까 오프닝 음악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고고스페인. 비비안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본인따님 또 오셨네요. Hola. 네, 아까 보고 또 보고. 조지아 커피님 어서 오십시오. 오래간만입니다. 보고 또 보고 너무 좋지. 네, hola. 김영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Hola. 디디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Hola hola. 물소리가 아주 시원해요. 폭포 소리가 시원하고 좋습니다. Hola. 네, 나정우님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아주 좋아요. 시간초가님 반갑습니다. Hola. 야, 하늘이 예술이다. 하늘이 예술이야. 햇살 닮은 미소님 반갑습니다. Hola. 햇살님이라 그럴게요. 다 부르려면 힘드니까. 햇살님도 hola. 오아시스님 또 오셨네. 반가워요. 그러고 보니까 오아시스님 다녀간 게 2년 전인 것 같으네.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1년 됐어요? 2년 됐어요? 네, 2년 된 것 같은데. 얘기 좀 해보셔. 화질 좋으면 1번, 음질 좋으면 3번. 1번, 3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니터링 좀 필요해요. 좋았어. 안녕하십니까. 자타공인 대한민국 1호 투어 아티스트 고고스페인의 디오입니다. 오늘은 여기 론다에 나와 있는데요. 론다가 가장 유명한 관광지가 바로 뒤에 보이는 누에보다리인 거, 그거 다 아시죠? 그래서 누에보다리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밑에 쪽에 여러 개의 전망대가 보이는데, 이 여러 개의 전망대 중에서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전망대, 여기가 드디어 1년 만에 공사가 끝났습니다. 공사가 끝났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전에는요, 여기에 이런 건물들이 없었어요. 예전에는 이 공사가 끝나기 전에는요, 이런 안전 펜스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요 바로 앞에까지 관람객들이 가가지고서 개별적으로 뒷배경으로 사진 찍고 막 그랬었는데, 중요한 거는 저 위쪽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길도 전부 다 이런 흙길이어가지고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내려오다가 막 넘어져가지고 다치고 그런 사고들이 발생을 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콘크리트 구조물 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놨고 안전 펜스까지 다 쳐놨습니다. 안전 펜스까지 이렇게 다 쳐가지고서 관람객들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게 세팅이 됐고요. 또 하나 사진 찍기도 좋게 이런 식으로 진짜 전망대처럼 장소가 만들어졌어요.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복잡하겠죠? 그래서 아래쪽 전망대가 있고 요 계단 타고 올라가면 살짝 위쪽에 위쪽 전망대가 떠 있습니다. Hola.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면 요쪽에 이렇게 위쪽 전망대도 있어요. 그리고 론다에 관광객들이 겁나게 많은데 이 전망대는 상당히 한산한 편이에요. 비교적 한산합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네요. 비비안리님께서 스페인 여행 중 제일 좋았던 곳 중에 한 곳이 론다래네. 야, 좋습니다. 아, 우리 오아시스님 다녀간 게 작년이야? 1년밖에 안 됐구나. 근데 되게 오래된 것 같다. 또 오세요. 김희수님 어서 오십시오. 드라마 보고 오셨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기장님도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아, 김희수님 돌아오는 20날이 생일이세요? 그 어떻게 생일날 좀 우리 생일빵 좀 때려드려야 되나? 생일빵 준비하세요. 몽둥이 들고. 그리고 좋아요가 15개래요? 16개래요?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망대가 새로 공사가 끝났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강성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올라. 전망대 이렇게 공사 끝났죠? 그 뭐가 바뀌었을까요? 전망대 론다 누에보다리 전망대가 이렇게 공사가 끝났으면 뭐가 바뀌었을까요? 맞춰보세요. 전망이 좋긴 하다. 뒤에 파라도르 호텔도 보이고 누에보 다리도 있고, 그렇죠? 파라도르 호텔, 누에보 다리, 파란 하늘, 사람 많이 없고 안전하고 아주 좋아. 근데 뭐가 바뀌었을까? 삼식이 삼촌? 삼식이 삼촌이 누구야? 론다에서 기념품들을 사세요. 멋진 거 많아요. 그럼요. 론다에 기념품 멋진 거 많죠. 이야, 진짜 하늘도 그렇고 구름도 그렇고 절벽도 그렇고 역시 론다는 갑 중에 갑이야. 그래서 뭐야, 론다는 갑갑해. 계단? 바뀐 게 뭐냐고요? 계단. 그렇죠. 예전에는 저 위쪽에서 일로 내려오는 길이 전부 다 흙길이어가지고 여기서 내려오다가 막 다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좋죠. 이런 식으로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허브도 심고 화단도 조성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르내리기 편하게 흙길을 다 다듬어 가지고 안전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뭐가 바뀌었냐? 뭐가 바뀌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없던 게 새로 생겼거든? 뭐가 생겼을까? 맞추시는 분께 뽀뽀해 드릴게. 없던 게 새로 생겼어. 뭐가 생겼을까? 빨리 맞춰보세요.
<laughs> 입장료가 생겼어. 씨. 아, 네, 짜증나 진짜. 씨. 어? 입장료가 새로 생겼어. 입장료가. 어? 오아시스님 눈치 빠르시네. 어? 오아시스님 해가 바뀌었어. 입장료가 생겼다고요. 그때 그쵸, 기자님 오셨을 땐 여기 전망대 없었죠. 없었고 그때는 아무나 그냥 막 내려와 가지고서 편하게 사진 찍고 가고 그랬었는데, 아까 딱 내려와 보니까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생겼더라고요. 바리케이트가 생겼는데 이쪽에서 일로는 못 들어오게 돼 있어. 역은 역주행은 안 돼. 무조건 나가는 것만 돼 있어. 그리고 앞에 이 건물이 왜 생겼나 봤더니, 아, 매표소요. 매표소! 입장료. 저 지금 아미고님들 12분 모시고 왔거든요. 12분 모시고 왔는데 입장료가 좀 저렴하면은 그냥 쉽게 들어가나 싶었는데 입장료가 얼마냐 맞춰봅시다. 입장료 얼마일까요? 공사비 메꾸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공사비를 메꿀 것 같으면 공사를 아예 안 하면 되지. 근데 공사비를 메꾸는 게 아니고 이쪽 포인트로 사진 찍으러 오는 관광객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론다 관광청에서 그런 관광객들에게 입장료를 징수해가지고 관광 수익을 증대하기 위해서 이걸 만드는 거예요. 예. 근데 아유 뭐 어떻게 하겠어. 황동건님 어서 오세요. 사실 이 론다라고 하는 곳이요. 오이씨, 비비아니님 다녀가셨어? 어떻게 알았어? 5유로요, 5유로. 매 맞으면 입장시켜주나요? 아니요, 한 번에 시켜요. 자, 보시면은요, 이 론다라고 하는 동네가요, 앞에 있는 누에보다리 있죠. 이 누에보다리도 그렇고 저 옆쪽에 있는 투우장도 그렇고 론다는 절벽 위의 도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절벽 포인트라든지 이런 경치를 론다를 찾는 관광객들이 특별한 입장료를 안 내도 얼마든지 즐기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론다 입장에서는요, 살고 있는 주민들도 있는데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돈도 특별히 많이 안 쓰면서 해봐봐야 밥 한 그릇 팔아주고 그러고 가는데, 심지어는 밥도 안 팔아주고 와가지고서 물만 먹고 가지요 라고 하는, 그냥 살짝 물만 먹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사진만 찍고 자기네 입속만 챙기고. 그러다 보니까 시 입장에서는 어떻게 돈이 벌려야지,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 뭐해, 돈이 벌려야지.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 전망대가 사람들이 찾는 비중이 가장 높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매표소를 설치하고 입장료를 5유로씩 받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관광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이거 상당히 잘한 거라고 저 진짜 칭찬을 주고 싶어요. 물론 제가 12분 모시고 와가지고서 이번에 여행 경비 예산 편성함에 있어서 여기 입장료 5유로씩 12명이면 벌써 60유로거든요. 그럼 얼마야 돈이? 9만원이잖아. 그냥 9만원이 생돈이 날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미고님들 여기 입장료 내는 줄 알고 공사 끝났다 그러니까 제가 모시고 왔단 말이에요. 모시고 왔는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5유로 아깝다 그래가지고서 안 보고 에이 그냥 갈래 그러면서 가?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제가 사비 지출해가지고 추가 예산을 편성을 해서 입장료 5유로를 지출하고 여기 모시고 들어왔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예쁘거든요. 얼마나 예쁘냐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전망대 사진을 찍으니까 이렇게 멋있게 잘 나와. 보세요.
이거 5유로 내고 이렇게 한번 찍어야 돼요, 안 찍어야 돼요? 보이시죠? 아, 우리 파리님하고 우리 파리 형님하고 같이 론다에서 이렇게 인증샷을 딱 찍었단 말이에요. 아, 5유로면 하나로 얼마냐면은요, 5, 25, 7,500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진작에 왔었으면은 뭐 공짜니까 그냥 봤었을 건데 이제는 입장료가 생겼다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장료 있는 거 알고 오셔야 와가지고 입장료 비싸니까 안 들어가야겠다고 하는 헛걸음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전망대에 사람이, 그렇죠, 비비안니님. 전망대가 사람이 많이 없었던 이유가 뭐다? 유료화되면서 사람이 많이 없어졌다. 됐지요? 네. 아, 제가 관광업에 종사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요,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시골에 주말마다 막 한 2만 명씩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차만 막히고 쓰레기만 버리고 시끄럽게 하고 한다 그러면은 그 시골 할배 할머니들은 좋을 일이 아무것도 없거든. 근데 그 마을에서 마을 입구에다가 공영주차장 만들어가지고 외지인들 전부 다 거기다 차 세우게 해가지고서 마을 청년회에서 요금 징수하게 해주고, 그리고 와가지고 거기 사시는 분들한테 뭐 민박집이라든지 아니면 빈대떡 장사라도 할 수 있게 허가 내줘가지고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싸들고 온 음식 안 먹고 거기 있는 맛있는 음식 먹고 주차장 해가지고서 그렇게 번 돈으로 동네 노인정이라도 안 해드리고 그러면 서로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잘한 거예요. 되게 잘한 거예요, 이거는요. 아무튼 근데 또 하나가 추가가 된 게 있어요. 추가된 게 뭐냐면은, 아, 야, 이거 이렇게 잡으니까 예쁘다. 제라늄 꽃과 함께 뒤에 있는 누에보다리와 파라도르 호텔. 근데 이게 사실 여기가 그늘지고 저 뒤에가 밝기 때문에 일반 후진 카메라로 잡으면은 이게 조도가 안 맞아가지고 어둡고 날아가든지 아니면은 위에가 잡히면 여기가 완전히 깜깜하든지 그렇게 되는데, 얘는 앞에 제라늄도 보이고 뒤에 파라도르하고 론다 누에보다리도 보이죠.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카메라 장비가 갤럭시 S24 울트라라서 그런 거예요. 카메라가 눈이 좋으면은요, 이렇게 빛의 차이가 클 때도 양쪽을 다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계단 없던 길이 더 좋았는데 넘어져가지고 자빠져 보면 그런 소리를 못하죠. 아무튼 그래서 이런 안전 계단도 생겼고, 그리고 또 하나 추가된 게 있습니다. 뭔지 보여드릴게요. 오아시스니. Hola, buenas. Sí. Mira, estoy grabando video para dar información de coreanos, por eso puedo grabar aquí poquito.
Sí, sí, sí.
Venga, gracias. Y una, porfa. Una. Una. Sí. 자, 그리고 sí. Venga, un momento, sí. 자, 그리고 뭐가 바뀌었냐면은 요게 생겼어요. 안전 헬멧. 안전 헬멧. 그리고 저 뒤쪽에도 안전 헬멧 보이시죠? 안전 헬멧이 새로 생겼는데, 자, 여기 이렇게 애기들, Hola, buena. 애기들 헬멧 쓰고 탄광에 석탄 캐러 가는 거예요. 자, 여기 매표소입니다. 여기 taquilla라고 해가지고 매표소가 새로 생겼고 현금 결제 안 됩니다. 무조건 카드예요. Hay que pagar solamente tarjeta. Venga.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무조건 5유로 카드 결제하셔야 돼요. 카드 결제하고 막 뭘 적으라고 시켜요. 근데 그게 뭐 신체 포기각서라든지 떨어지면 죽어도 뭐 책임 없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아마 호구조사하는 것 같아. 이름이 누구고 이메일이 뭐고 어느 나라에서 왔고 몇 명이 왔는지 이걸 수요조사를 해가지고서 나중에 데이터베이스로 쓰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혹시 오신 분들 카드 계산했는데 뭐 쓰라 그런다. 신체 포기각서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쓰시면 돼요. 귀찮으면 가라로 쓰셔도 돼요. 이거 쓰시고 나면은 요 옆에 뭐 무슨 이게 뭐 이거 뭐야, 머리끈도 아니고 뭐 희한한 거 이런 걸 하나 드리거든. 요거 하나를 드릴 거예요. 그럼 이걸 받아가지고 옆쪽으로 이동해 가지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이렇게 una casco, por favor. Una casco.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야, 여기 계신 분들은 벌써 탄광 가가지고 석탄 캐고 오셨네. 이제 석탄들 다 캐고 온 거야 이제. Muchas gracias. No, no, un momento. Hay que agarrar.
Sí, vamos.
Hay que agarrar este. Mira, ¿puedes grabar un momentito?
Sí, sí, claro.
Venga, gracias.
Le aguanto, le aguanto, le aguanto.
자, sí, sí.
Sí, sí, así, así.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5유로를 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빨대같이 생긴 요거를 드려요. 근데 이게 뭐냐면 머리에 뒤집어 쓰는 그 머리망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풀었나 이렇게 막 고민을 많이 해봤더니 이렇게 옆으로 벌려가지고 풀리는 게 아니고 이쪽 끝하고 이쪽 끝을 잡고서 잡아 당기더라고요. 보세요. 늘어났죠? 그럼 이거를 펼쳐가지고 머리에다가 쓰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펼칩니다. 됐죠? 그럼 이걸 머리에다가 이렇게 써요. 그러면은 어머 언니 오늘 빠마 잘 나왔다 그러면서 이렇게 머리에 딱 쓰죠. 그리고 나서 요 헬멧을 쓰는 거예요. 요 헬멧을 머리에다가 이렇게 딱 씁니다. 자, 됐죠? 그럼 여기 안전고리가 있는데 이걸 밑으로 쭉 잡아 당겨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턱끈이 길이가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아주 딱 쓰고 이제 광산 채굴하러 가는 거예요. 갑시다. 고고스페인. Gracias. 아, 여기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제가 삼각대가 없는데 휴대폰을 잡아주셨어. 탄광에 이제, 어? 그러니까 이 집이 빠마가 잘 나오더라니까. 탄광에, 어? 캐는 거야, 이제 다. 캐러 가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머리 뒤집어 쓰고 어디 가냐? 가봅시다. 위생적이에요. 그래서 요게 또 새로 생겼어요. 아, 김치공장 사장님 같아? 간장공장 공장장도 아니고, 예. 자빠지는 거 재밌죠? 예, 탄광에서. 그때는 계단 없었던 때라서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김치공장 사장님 돼가지고 뒤집어 쓰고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은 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여기가 보시다시피 지반이 안정적이지가 못해요. 이게 낙석 위험도 있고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요 돌이 자주 떨어지고 붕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 펜스 공사를 새로 다 했어요. 이렇게 안전 펜스 공사도 해가지고 위에서 돌이 떨어지면 막아줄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여기를 지나다가 머리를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헬멧을 드리는 건데, 이거를 쓰면 그럼 어디로 가냐? 저승 가는 거 아니에요. 잘 보고 따라오세요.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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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청룡열차입니다. 멀미하시는 분들 멀미약 챙겨 드시고 잘 보고 따라오세요. 야, 이거 다시 올라가려면 죽었다 이제. 종아리 터지겠네 오늘. 야, 다 왔다. 이렇게 오시면 다리 밑에까지 오실 수가 있어요. 예, 희아님 어서 오십시오. 와, 아니 안 그래도 방금 소꼬리찜에다가 스파게티에다가 오렌지에다가 겁나게 먹었어요. 배 좀 꺼트려야 돼요. 그래야 저녁 먹어. 이렇게 같이 뛰어내려오시니까 재밌죠? 저랑 놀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스페인 여행 오실 때 딴 데로 가지 말고 다 저한테 오시라는 얘기요. 자, 여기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은요, 여기 발전소예요. 발전소 건물하고 연결되고 누에보다리 바로 밑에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짐벌의 고마움, 뛸 때마다 확확 티가 나요. 그쵸? 예, 론다 날다람쥐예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시면 이쪽에서 협곡도 보실 수가 있고 위쪽에 절벽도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여길 지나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렇게 요거 보라고 헬멧 드린 거니까 만약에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요 입장권 끊고 들어와 가지고 굳이 여기 헬멧 쓰고 들어오실 필요 없이 그냥 거기서 바로 옆으로 전망대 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고, 머리 위에 아몬드 나무하고 무화과 나무가 많은데 이거는 무화과 나무거든요. 보니까 무화과가 큼직큼직한 게 열려가지고 떨어졌어요. 보세요. 이거 무화과 겁나 크죠? 무화과. 이런 거 막 열려가지고 떨어졌어. 무화과도 열려서 떨어졌고 아몬드도. 자, 다시 올라갑니다. 자, 좀 뛸게요. 올라 갑시다. 야, 오래간만에 뛰었더니 빡시다.
짐벌이 있긴 있어야겠다. 오케이. 아이고 숨차라. 아이고 숨차. 아까 처음에 들어왔었을 때 입장권 끊고 들어왔더니 뭐 이상한 거 나눠주고 헬멧을 주길래 우리 아미고님들께서 고기 먹여놓고 어디 석탄 캐러 가냐고, 노가다 시키려 그러는 거 아니냐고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 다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 이 전망대 말고 공짜로 보실 수 있는 전망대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공짜 전망대. 그것까지 안내해드리고 오늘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리 풀렸다. 씨. 못 뛰었다. 아이고 힘들어. 아, 역시 역시 유튜브는 힘들어. 에, 오프로드 갑니다. 고객님들 안전벨트 꽉 붙들어 매있어. 아, 꼭 이렇게 한번 뛰고 나면 햇빛 나더라. 햇빛 쨍해가지고 더 더워요. 그리고 아까 우리 아주머니께서 제가 이거 방송 찍는데 카메라 잠깐 맡겼더니 잘 받아주셔가지고 영상 촬영이 어떻게 잘 됐나 궁금하네요. 암튼 네, 조지아 컴퍼니 다 올라왔습니다. 다 올라와시오. 자, 암튼 멋지죠? 한국에서부터 14시간 19시간씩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개별 여행으로 론다까지 왔는데 돈 5유로가 아까워가지고서 이걸 못 들어간다? 그러면 솔직히 여기까지 오실 자격이 없지. 그 돈 5유로 더 들어간다 가지고 여기서 이 멋진 풍경을 안 보고 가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꼭 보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다녀오시면 이거 반납을 해야겠죠? 이거 반납을 해야 돼요. 반납은 여기다가 이렇게 딱 반납 잘 해주시고, 그 다음 아주 중요한 거, 이거 어떻게 오늘 파마 잘 나왔나요? 응. 파마 잘 나왔나 한번 까볼까? 응. 까봅시다. 자, 뚜껑 딱 뿅. 오케이. 뚜껑을 따서 옆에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심란하다. 동훈 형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오케이. 야, 머리 손질 좀 하고. 됐죠? 아, 역시 뭔 짓을 해도 잘생겼어. 큰일 났어 이거. 네, 파마 잘 됐어. 뭔 짓을 해도 잘생겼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전망대를 당겨 온 거예요.
아따, 잘 나왔네요. 오케이, 올라갑시다. 다시 위로 올라가는데요. 여기가 론다 누에보다리 전망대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총 3개가 있어요. 그럼 돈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아까 어떤 아미고님께서 그랬던 것 같은데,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비춰 먹지. 맞는 얘기죠. 아니, 돈 없는데 어디 감히 레스토랑을 들어가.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 먹는 거지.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비춰 먹지. 이렇게. 근데 빈대떡을 안 먹더라도 론다의 아름다운 절경을 보실 수 있는 전망 포인트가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부터 내려오시면은요, 여기 첫 번째예요. 여기 첫 번째 입장료 5유로짜리 전망대. 병세가 더 심해졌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스님 큰일 났습니다. 저 좀 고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 길 따라 해가지고서 한 5분 정도 더 내려가면요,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자, 저기 빨간 옷 입고 계신 분 두 분 있죠? 요 자리도 전망대예요. 저기까지 가시면은 입장료 없이 따로 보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 저기까지 내려갔다? 그러면 다시 올라오셔야 돼요. 개빡셔요. 작년에 한번 해봤는데 장난 아니더라고. 특히 날 더울 때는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망대는 저쪽 밑에, 여기 멀리 보시면 여기 도로 옆에 흙 있죠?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저기는 걸어서 못 가요. 차 가지고 가야 돼요. 물론 걸어서 갈 수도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개빡시다고. 진짜 빡셔요. 저 밑에까지 내려오면요, 여름에는요 죽어요 진짜. 저 밑에까지 여름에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올라올 때 엄두가 안 나가지고 택시 부르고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전망대가 총 3개예요. 여기 주차장 있는 여기 전망대 하나, 제일 아래 전망대 하나, 그 다음 여기 중간 전망대 하나, 그리고 여기 입장료 전망대 하나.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으니까 예산에 맞춰가지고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론다 전망 투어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아미고님들 자유시간이 다 끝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 가도록 할게요. 아이고, 우리 동원 형님, 동원 형님하고 옛날에 같이 노래방 다닐 때가 참 좋았는데, 한국 가면 진짜 형님 다 같이 노래방 한번 가요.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네이버 카페 고고스페인으로 오셔가지고 10월 9일 포르투갈 일주 상품 많이 많이 예약해 주시고, 14분 모집에 현재 9자리 마감됐습니다. 5자리 남았어요. 선착순 넘버 5 갈라. 그러니까 오아시스님, 주차장까지 걸어가지고 왕복하는 거는 맨정신으로는 못하는 거예요. 오세정님 다시 가고 싶어요? 예. 아, 스페인 다시 오고 싶었던 이유가 론다였어. 또 오셔야지 뭐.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빨리 가야 되니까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종료하겠습니다. 갈라 갈라. 하나러블리님 편한 저녁 되십시오. 갈라 뿅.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고 방송 끝나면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